제가 하버드 원서 넣은 거에 대해서, 그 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잠시 카메라를 켰어요. 사실 하버드 원서를 넣는 게 쉬운 결정은 아니었어요. 살짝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요. 이거는 나의 한계치의 맥시멈을 넘은 것 같은 느낌을 솔직히 저는 받았거든요. 하지만 부모님께서도 저한테 응원해주시고 도전해보라고 말씀해주시고 해서 제가 솔직히 지원할 용기가 생긴 건 사실이긴 해요. 하지만 제가 판단했을 때도 제가 여태까지 쌓아놓은, 성취해놓은 것들과 저의 스토리가 하버드에 원서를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 라고 저는 생각하고 판단을 해서 넣었습니다. 물론 제가 지금 기다리는 순간에도 압박감 있고 긴장되고 무서워요. 하지만 제가 미래 돌아봤을 때 후회는 없어야 되잖아요. 저는 제 인생에서 뭔가 사회에 첫 걸음 내릴 수 있는 거는 대학이라고 생각해요. 이게 다른 사람들한테는 대학이 아닐 수 있지만 저한테는 그게 대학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제가 5년, 10년 혹은 20년 뒤에 돌아봤을 때 저의 선택과 저의 이 목표에 대한 노력에 정말 후회가 하나도 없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커서 제가 지금 좀 힘들어도 더 노력하려고 노력해요. <laughs> 더 노력하려고 노력하는 중이에요. 말이 좀 이상한데 어쨌든. <laughs> 그리고 제가 4년 동안 원서에 쓰면 좋을 것 같다는 아이디어들이 떠오를 때마다 저는 노트에다가 다 적어놨어요. 그래서 쉴 때마다 항상 그거 수정하고 다시 읽어보고 그랬기 때문에 제가 원서를 최종본을 적어서 부모님께 보여드렸을 때 내용이 좋다고 되게 칭찬해 주셔서 특히 더 자신감 생긴 것도 맞아요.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도 내용이 좋은 것 같다는 판단을 할 수 있긴 해요. 솔직히 왜 그렇게 후회를 싫어하냐면요. 좀 어렸을 때부터 뭔가 아, 나 그때 그거 해볼걸 이런 후회들이 있었을 때마다 조금씩 더 느끼게 된 것 같아요. 이건 누가 가르쳐준 게 아니라 제가 스스로 후회라는 것을 느끼게 됨으로써 저는 그거에 대한 미련 갖는 게 너무 그것만큼 세상에 싫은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원하는 목표가 생기면은 정말 후회 없이 노력하려고 합니다. 물론 저도 번아웃 있고 항상 제 100% 줄 수는 없어요. 하지만 절실한 만큼 노력하는 게 사람 본능 아니겠어요? <laughs> 어쨌든 안녕. 짠! 이건 저 선생님께서 저 평가해 주신 거 공개할게요. 국제 학생들이 미국 대학에 지원할 때는 Common App 또는 Coalition App으로 원서를 지원해야 돼요. 보시다시피 저는 모든 면에서 상위 1%를 받았습니다. 여기 잘려서 제가 다시 보여드리는 건데 네, 내가 만난 학생들의 몇 안 되는 상위 1%를 전 받아냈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학교 다닐 때 치어리딩이랑 학생회장 하신 것도 잊지 않으시고 적어주셨어요. 미국 대학은 여러 가지의 가능성을 봐서 이런 대외 활동을 중요시한대요. 하버드 원서 이제 넣었습니다. <laughs> 고생했다 내 자신. <laughs> 하버드 원서비는 제가 영어 강사 했을 때 모은 걸로 냈어요. 원서 제출 하루 전에는 하버드 온라인 information session 들었어요. 짠! 이건 저의 내신. 제가 한 A레벨은 18개월 코스로 각 학기가 6개월이에요. 제가 1학기 성적 때문에 재수를 했습니다. <laughs> 보시다시피 1학기 때는 B랑 C가 섞여 있고 그리고 나서 2학기랑 3학기는 all A를 받았습니다. 사실 A레벨은 1학기 AS가 4배 더 어렵다는 건 사실이에요. 하지만 저는 2, 3학기 때 A2에서는 재미를 붙어서 더 쉽게 느껴졌어요. 제가 저의 내신을 공개한 이유는 저의 발전이 누군가에게는 동기부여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공개했어요. 왜냐면 저도 포기하고 싶을 때 동기부여 영상을 보면서 많은 힘을 얻었던 시기가 있었기 때문이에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